안녕하세요. 부동마블의 홍본.
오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저번 영상에는 많은 역세권 재개발 사업지들이 오십 퍼센트 동의서를 못 걷고 사전 타당성 검토가 통과가 안 된 지역들 대부분이 좌초가 돼서 역세권 재개발의 투자 범위도 축, 그 대폭 축소된 내용으로 영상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네.
이번에 다룰 주제는 살아남은 역세권 재개발 사업지 중에서 이미 사전 타당성 검토가 조건부 동의로 통과가 돼서 기반시설 확충에 대한 내용만 보완 서류를 준비하고 그리고 구청에 제출하면 마포구 내에서 일 순위 통과 대상자로 지정된 가좌역세권 성산 연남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어, 그러면 그 가좌 역세권 말고는 마포구의 역세권 재개발은 또 다른 지역이 있나요?
네. 어, 역세권 재개발로 추진하고 있었던 지역이 좀 많았었죠.
네.
네, 제가 아는 현장이 여러 개가 좀 있는데 가좌 역세권도 성산 연남과 성산 중동 두 개로 나뉘고요.
네.
그리고 대흥서강 역세권, 마포구청 역세권, 그 다음에 뭐 광흥창 역세권까지 각 사업지별로 추진 단계는 좀 달라요. 근데 제가 이번에 다룰 주제인 성산 연남동은 다른 투자처 대비했을 때 그래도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사업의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 향후에 다른 사업지에 대한 분석은 순차적으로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 역세권 재개발이 이번에 개정이 되면서 역세권 재개발의 사전타당성 검토에 대한 부분도 엄청난 메리트가 제가 봤을 때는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큰 메리트죠.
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추측하는 바로는 이전까지는 정비구역 지정만 되면은 사실 서울은 프리미엄이 한 억 단위로 붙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사전타당성 검토가 통과가 되면 프리미엄이 최소한 몇천 단위는 붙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음. 그래서 제가 가좌 역세권 성산 연남 재개발에 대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자면, 얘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동의서 탈취 사건 기억하시죠?
아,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주인공이 바로 성산 연남 여기 가좌 역세권이었어요.
아,
작년 한 일월부터 삼 개월 동안 동의서를 걷어서 엄청난 속도였어요. 그때 당시에 육십 퍼센트를 도, 도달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근데 육십 퍼센트를 걷어서 정비구역 입안 신청에 대한 요건도 다 충족이 된 상태였는데, 뭐 어떤 분의 행, <laughs> 행동으로 인해서 동의서가 탈취가 되고 사업에 어떻게 보면은 좌초될 위기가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주민들의 단합과 개발에 대한 염원으로 인해 한 달 만에 동의서를 다시 오십 퍼센트를 걷고, 그러고 사전타당성 검토가 다시 접수가 됐었습니다.
네. 네.
예, 엄청 대단했었죠.
엄청 빠른 거죠.
예, 그래서 작년 유월 이십이일에 사전타당성 검토를 접수를 하고, 그러면서 개발지가 이렇게 있었는데 개발지 밖에 있었던 주민분들도 아, 우리도 동의서 제출할 테니까 구역을 확장시켜 달라고 해서 구역 확장을 하면서 대규모 개발로 사업성이 더 좋아졌습니다, 여기는. 음.
음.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흐르면서 현재 동의율이 아마 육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예, 육십팔 퍼센트면 이미 정, 뭐 사전타당성이 통과가 되자마자 정비구역 지정은 바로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육십팔 퍼센트요? 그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근데 사전타당성 검토에 대한 내용은 지금 어제 날짜를 기준으로 마포구청에 보완사항을 다 잘 준비를 해서 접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그 내용만 기다리면 되고요. 빠르면 제가 봤을 때 올 연말 안에 사전타당성 검토에 대한 부분은 통과가 되고 내년 정도에 구역 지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정말 좋겠네요.
음. 그렇죠. 우리가 항상 재개발이 뭐 재개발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현재 이쪽 지역의 신축 투룸 빌라가 한 여덟, 아홉 평 정도 되는 기준으로 시세를 제가 한번 체크를 해봤어요.
네.
근데 매매가가 사억 전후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여기가 연남동 상권을 같이 또 품고 있기 때문에 젊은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래서 전세 수요에 대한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렇죠.
그래서 전세금이 한 이억 오천 정도 잡았을 때 실투자금을 계산을 해보면 한 일억 중반대에 진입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현재 마용성이나 이렇게 입지 좋은 데에서 일억대 투자 물건 찾기가 쉽지 않거든요.
일억대는 힘들죠. 서울에서는 사실 찾기가 가장 힘든 게 일억대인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아니면은 서울 중심이 아니라 외곽 지역 쪽으로 좀 많이 벗어나야 그래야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다른 재개발에 비해서 주민들의 단합도 잘 돼서 동의서도 이렇게 빨리 거치는 지역이면은 저도 재개발 가능성도 높고 이런 지역은 마음 편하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을, 네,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도.
음, 음, 맞죠, 맞죠.
네. 그리고 현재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는 사업이 재개발 재건축이다 보니까 작년부터 계속 재개발 투자에 관심 가졌던 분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하지만 아무래도 많은 지역 중에서 어떤 물건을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지 뭐 아, 잘 모르실 거예요. 일반 소비자분들께서는.
네.
그래서 제가 핵심만 말씀을 드리자면 정부는 돈이 안 되는 장사를 하지 않는 철저한 사업가입니다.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는 사업을 꼭 눈여겨보시고 현재 정부에서 재개발 재건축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걸 아는 똑똑한 투자자분들은 먼저 움직였고 재개발 뭐 물건 중에서도 어떤 물건이 됐든 간에 성산 연남 재개발처럼 뭐 주민들의 단합이 이렇게 잘 되는 지역은 투자를 하셔도 확실하게 메리트 있으니까 좋은 판단하셔서 꼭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가좌 역세권 성산 연남 재개발에 대해서 알아봤고 투자 물건에 뭐 대한 정보가 궁금하셨던 분들은 여기서 그만 보셔도 좋습니다.
자, 다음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가 정부에서 밀어주는 사업을 꼭 눈여겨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과거 역사에 사실 그 정답이 있습니다. 뉴타운 사업 많이 들어보셨죠? 뉴타운 사업은 이천이 년에 처음 등장을 했었어요. 그래서 길음 뉴타운, 은평 뉴타운, 왕십리 지구까지 일 차 뉴타운을 지정을 하고 일 년 뒤에 이천삼 년 가재울을 포함한 추가 열두 곳을 지정을 해서 뉴타운 사업이 뜨기 시작했는데 정부에서 그때 엄청 밀어줬었잖아요.
네, 근데 그 뉴타운이 역세권 재개발과 연관성이라고 볼 수 있는 요소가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음, 네, 연관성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정부에서 밀어주는 사업을 눈여겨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게 역세권 재개발도 사실 기존에 인센티브를 굉장히 많이 줬었어요, 정부에서. 그래서 엄청 밀어준 사업이었고, 뉴타운 사업도 정부에서 인센티브를 많이 주면서 정부에서 굉장히 많이 밀어줌으로 인해서 개발이 빠르게 촉진될 수 있었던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아실 거예요. 누구나 다 아는 그 강남 부동산 불패의 신화를 정점을 찍었었던 그 강남 재건축이 정부의 규제로 인해서 투자 분위기가 좀 많이 싸늘해졌었죠.
강남. 아, 그렇죠.
그래서 뉴타운은 그와 반대로 도시재정비 특별법으로 인해 정부에서 밀어주고 각종 규제 완화랑 인센티브를 적용을 시켜줌으로써 투자자들이 엄청 몰렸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음,
네. 그래서 도시재정비 특별법은 이천육 년 한 칠월쯤에 아마 시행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은 층고랑 용적률 오십 퍼센트 상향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지방세 감면, 뭐 과밀부담금 면제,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기반시설 아마 그 설치 비용에 대해서 또 지원을 해줬을 거예요.
네.
그리고 작은 평수에 대한 뭐 의무 비율을 좀 축소를 하고 큰 평수를 좀 많이 지을 수 있게 확대를 하면서 인센티브를 줬었고요. 그렇게 지자체별로 각자 시행이 됐었던 뉴타운 사업도 정부에서 이제 국가 차원으로 실시를 하면서 빠르게 개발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그 가좌 역세권 성산 연남 인근에도 가재울 뉴타운이 바로 앞에 있잖아요.
네.
예, 그 가재울 뉴타운도 이천삼 년에 이 차 사업지로 지정이 되면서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가재울 디엠씨 아이파크를 마지막 기점으로 이젠 가재울 뉴타운도 뉴타운 사업이 막을 내립니다. 음, 그래서 뉴타운 사업은 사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네.
그렇죠. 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고 하죠. 네.
예, 그쵸. 금융위기를 맞닥뜨리면서 사실 뭐 전 세계적으로 힘들었었죠. 그래서 부동산 경기의 침체로 어려움을 겪었었고, 그렇게 육 년이 흐르고 이천십사 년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다시 회복세에 접어들면서 빠르게 추진이 돼서 다행히도 개발이 잘 된 지역 중 하나죠.
네, 맞습니다.
음, 그렇게 개발이 돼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삼십만 평 정도의 대단지 아파트들이 들어서면서 이제 현재 가치가 한 평균 십삼억 정도 하죠. 거기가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 아마 할 겁니다.
십삼억, 십사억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층, 그 평수 때는 삼십 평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층수가 그쪽 라인이 한 이십 층대 정도 돼요.
네.
근데 아마도 제가 봤을 때 가좌역세권 성산 연남동이 개발이 들어가면서 사십오 층 규모가 개발이 되면 합정의 메세나폴리스 있죠.
네.
합정의 메세나폴리스처럼 이 지역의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십오억부터 가격 형성이 되는 것을 예측을 하고 있고요. 뭐 아무튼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성산 연남동 재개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부동마블의 홍보원
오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